오늘은 한인타운 내에서 새롭게 시작한 단체입니다. 이 성인 프로그램 그리고 청소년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 이 한인연합센터에서 최경희 디렉터님과 줄리 신 매니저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뭐 메디칼, 메디케어, 그다음에 welfare, 뭐 간병인 신청, 저소득 아파트, 노인 아파트 신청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LA에서 개인이 렌트비 보조를 받을 수 있는 섹션 8 바우처를 무료로 대행해 드리고, 네, 저희 센터에 오시면 신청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지금 한인연합센터에서 신청 무료로 대행해 주시는 거예요?
네, 17일부터 30일까지 기간이고, 예, 그 기간 안에 로또에 당첨되시면 됩니다.
오. 네.
<laughs> 213-479-1627.
네. 1627이요?
네. 그거는 이제 한국어가 편하신 분들은 213-479-1627.
음,
네. 예. 이 싱글맘 모임. 요 글자 때문에 저희가 컨택을 해서,
네. <laughs>
네.
네.
이게 좀 어떻게 소모임을 좀 여러분들이 가져보시면 어떨까 하는 걸로 한번 해봤는데, 그러면 어떻게 성인들을 위한 프로그램 중에서 싱글맘 모임에 대한 정보부터 저희들이 한번 여쭤볼까요?
네. 저희 싱글맘 모임은 그 싱글 맘만 있어요. daddy는 없고.
음,
<laughs> 네, 싱글 맘들만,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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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같은 형편과 처지에 있는 분들이 모여서 서로 소통하고 또 위로하고 또 위로를 받고 이렇게 정보를 나누면서 나라는 존재를 찾아가는 그런 모임이에요.
네.
음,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생활 전선에서 열심히 올인하다 보니까 나를 잊고 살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진정한 나를 알아가고 찾아가자라는 취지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네.
그럼 지금 인원이 어느 정도 있나요?
지금 현재 회원은 25명 정도 있으시고요. 앞으로 더 많아질 거고요.
네.
네네.
그리고 연령대는 한 40대, 50대, 60대 이렇게 있어요. 네.
음, 그럼 어느 정도로 이렇게 모임을 가지시나요?
그리고 저희 모임은 한 달에 한 번 토요일 날 오후에 모이고 있어요.
네.
아, 한 달에 한 번 토요일에, 네.
음,
네네네. 싱글맘의 삶에서 당당하게 나를 찾아가는 교재이고 또 연령대별로 소모임을 가지면서 자신의 존귀함을 알아가는 그러길 바라는 모임이에요.
네.
그리고 연령대에 따라 나눈 이유는 또 관심사가 좀 틀릴 수가 있어가지고 예, 자녀가 어리면은 또 아이들 교육하는 부분이나 이런 것 때문에 관심이 있을 거고 또 50대 싱글맘들은 자녀들이 배우잖아.
음,
진로 이런 거가 정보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네.
음.
나눠서 구체적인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서로 모이면서 이야기를 하고 또 몰랐던 정보들도 쉐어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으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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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럼 모이시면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모이면 이제 우선은 저희들이 이렇게 이런 장소가 있다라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서로 얘기하고 어려움을 얘기하고 이런 장소가 없는데
아. 아까 서로 공감하고
음,
네.
소통하면서 어떤 본인들의 이야기를 털어놓고 상처가 있다면 좀 그런 것도 치유받고, 아.
네네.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 모임과 장소가 있다라는 것과 또 저희가 3개월에 한 번씩 이제 여행 나들이를 갈 계획을 가고 있어요.
네네. 네. 우리 어머님들이, 네.
왜냐면, 네네.
<laughs>
왜냐면 자녀를 키우면서 같이 여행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일상을 탈출하고 또 그러면서 또 저희가 캠핑도 계획을 잡고 있고 같이 여행하려고 하는 그런 계획을 잡고 있어요.
네. 네. 좋으네요.
네.
예.
어디로 최근에는 갔다 오셨나요?
지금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수목원이라든지 아니면 비숍이라든지
네. 음,
아이고, 좋죠.
이렇게 네네 솔직히 아이들하고 가기 되게 어려울 수
네.
그렇죠.
그럼
있거든요.
네.
아이들도 다 가는 거예요?
저희 계획은 같이 하고 있어요.
아,
음,
네, 네네.
같이. 아이들이 안 따라가려고 그러지 않을까요?
네.
<laughs> 누가 봐줘야 되네.
그러면 또 이제 네.
<laughs> 엄마만이라도, 예, 예.
<laughs> 네, 엄마만이라도. 네.
음, 네.
리프레시하고 오면은 뭐, 또 아이들에게 더 잘해줄 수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또,
네네.
근데 원하시는 건 이제 같이 가는 거를 추구하시는군요. 그죠?
네네, 그렇죠. 그럴 기회가 없으셨을 수도
음,
근데 그렇죠.
있으니까. 네.
네.
네. 그럼 모이셔서 어떤 이야기들을 보통 나누세요?
나누는 거는 거즘 자녀들 이야기,
자녀들.
음, 음,
그리고 지금 살아가는 거, 또 고민 같은 거, 그래서 저희들도
음,
음.
상담도 해드리고 있고 그렇거든요.
아, 네.
네.
어,
이번 그 10월 모임에는 네, 한국에서 또 유명한 바리스타 분이 오셔가지고 그 커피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랑 또 여러 가지 커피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저희들이 가질 거예요.
네. 예. 네.
어, 그런 강좌도 있군요.
예. 네, 부모
네네네.
어,
교육이나 뭐 재정 교육, 워크샵, 뭐 파이낸스 그런 그 education.
아. 그런 얘기가 듣고 싶었어요. 네. 아, 그럼
네.
<laughs>
10월 언제?
10월 22일.
10월 22일 토요일이네요.
22일 토요일 4시.
네.
다음 주 토요일이네요. 다음 주.
네.
음,
예. 그러면은 싱글맘들만 오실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예.
현재는 싱글맘들 모임이에요.
근데 무슨 뭐, 네.
음,
특별한 강사가 오실 때는 또 저희들이 뭐 가스비를 드릴 때는 또 조금씩 또 알아서 주시기도 하고.
또 우리 어머님들이 또 그
음.
네.
눈치는 또 있으시니까
네, 네.
네, 네.
<laughs> 그럼요.
<laughs>
서로 십시일반.
네.
또
예, 좋은
예, 예, 예.
간식도 엄청 많이 사오셔서 이렇게
아, 네.
그러니까.
맞아요.
먹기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먹을 복이.
그러니까 그래 이 여자들이 모이는 데는
네. 네.
맞아요.
웃음이 끊이지가 않고
그렇죠.
맞아요.
이 대화 내용이 또 끊기지가 않아요. 얼마나 재밌게요.
음, 네.
네네네.
예.
음,
아, 다음 주 토요일에 모임이 있으시군요.
네네.
네.
근데 특별하게 이번 모임에는 한국에서 유명한 바리스타가 오셔서 커피에 대한 또 강좌도 해주시고.
네.
네.
직접 이제 커피도 시식도 하고, 예, 뭐 에티오피아, 뭐 브라질, 콜롬비아, 예,
오.
음.
네.
커피를 다 갖고 오셔가지고 직접.
네.
유익한 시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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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시겠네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더 좋으시겠네요. 네.
근데 제가 이제 문득 들으니까 이제 싱글맘이 되면 사실 좀 뭐랄까 부부가 서로 하는 일도 이렇게 맡아서 집안일도 하는 일들이 있고 특히나 재정적인 거 이런 거 남성분들이 또 알아서 하기도 하고 그러면 갑자기 또 이렇게 혼자 되고 그러면 뭐죠? 그런 재정적인 거나 뭐 어려울 수 있거든요.
많이 어렵죠. 네.
근데 그런 교육까지 해주시고
그렇죠.
네, 네.
한다니까 재정 상담 뭐 이런 교육까지 해주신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모임이다, 유익한 모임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게다가 어떻게 보면 뭔가 오아시스를 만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쉼 없이 달려오다가 같은 분들과 처지가 비슷한 분들끼리 이렇게 서로 또 모임을 가지고 또 그 안에서 뭔가 쉼, 진정한 쉼을 좀 가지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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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 면에서 싱글맘들만 했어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그럼 오후 4시에 모이셔서 몇 시 정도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나요? 프로그램은?
한 6시에서 7시 정도.
아, 생각보다 굉장히 좀 짧네요.
음, 음.
길진 않고.
네, 네, 네.
부담감을 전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그냥 뭐, 친구들 만나러 간다 라고 생각하고 가시면 되겠네요.
네. 네.
네, 그러기도 하고 또 이제 오렌지 카운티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셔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지역 분들끼리도 한 번씩 또 이제 커피도 마시기도 하고, 예, 그 지역은 지역별로 같이 나눠서도 예, 만나서
어, 아, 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 그게 시작이 되어서 이렇게 또 비슷하신 분들끼리 또 모이시고 소모임을 또 만드시고, 그렇게 될 것
네.
네.
같네요.
한인연합센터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이 싱글맘 모임의 정기 모임이 있는데요. 213-479-1627, 213-479-1627번입니다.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그리고 또 특히 미국에서 사람 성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내가 외향적이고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좀 내향적이고 그러면 친구 사귀기도 힘들고 인간관계를 좀 넓히기도 두렵고 그렇거든요.
음, 맞아요.
예, 특히나 우리 싱글맘들은 좀 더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한인연합센터에서 하시는 싱글맘 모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에 예, 모임이 있다고 하니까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질문이 하나가 들어왔는데요. 이 LA 지점, 이 성인 프로그램을 좀 이렇게 도움을 받고 싶은데 LA 지점은 어디 쪽에 위치해 있는지 좀 여쭤보고 계십니다.
주소를 드려도 돼요?
그럼요. 예,
네, 그럼요.
네, 520 사우스 라파에트 파크, 어,
예. 520 사우스 라파에트 팍이요.
예, 207호.
네.
예, zip
네.
네.
code는 90057.
네.
네. 나중에 저희가 또 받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예,
네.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213-479-1627로 하시면 되고요.
네.